Check.
안녕하세요. 으뜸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수리 상태가 잘 되어 있는 동네 아파트 소개합니다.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내부 상태, 수리 상태 훌륭합니다. 내부 상태는 올 수리해 놓은 상태입니다. 거실과 각 방마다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즉시 입주 가능한 공실 상태이며 가격은 고점 대비 많이 할인된 급매물입니다. 신혼집으로 사용했으며 올수리한 상태로 급매로 나온 핫한 물건입니다. 매매 후 월세로 전환 시 월 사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는 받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 천천히 영상 보시고 매물 확인 바랍니다. 안방 상태 확인해 볼까요? 에어컨 설치되어 있으며 상태 good입니다. 도배 상태 곰팡이 없이 상태 깔끔한 상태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이 집이 가격대 저렴한 칠천만 원대로 내 집 마련 기회가 되었음 합니다. 화장실도 아주 잘 정비되어 있네요. 좌변기, 변기, 샤워기 파손 없이 상태 유지 중입니다. 타일 마감 상태도 양호하며 직입주 가능한 상태입니다. 주방 싱크대 상태 확인하고 계십니다. 주방 외부 발코니 부분은 목재 마감되어 있네요. 목재 상태도 향이 은은한 마무리 상태 훌륭해 보입니다. 울산동구 중심지에 위치한 부동산이라서 거주하기엔 좋은 입지입니다. 거실 베란다는 확장형이며 단열 마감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큰 방 사진입니다. 주방 모습 사진입니다. 이 집이 누군가에겐 꼭 필요한 집이 되었음 합니다.